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명절을 코앞에 둔 오늘 같은 날 가장 붐비는 곳 가운데 하나가 바로 재래시장입니다. 명절 대목장을 맞은 재래시장에는 모처럼 활기가 넘쳐났습니다. 조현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람한 체격의 장닭들을 연신 우리에서 꺼냅니다. 임시 닭장은 닭들로 가득 채워지지만 금세 다시 비워집니다. 올해로 사십오 년째 닭집을 하고 있는 할머니는 익숙한 칼솜씨로 닭을 잡아 손님들에게 건네줍니다.
로 맹기를 다치니까 애기들 오고 그러니까 너무 반갑고요. 장사가 너무 잘 된 게 좋네요.
차례상에 올릴 갖가지 제수 음식에서부터 오랜만에 고향집을 찾은 자식 손주들에게 먹일 먹을거리까지 값싸고 푸짐하고 명절 장보기는 역시 시골 대목장입니다.
오늘 다 샀지. 배추 사고 버섯 사고 소고기 사고 갈비 사고 또 홍어 사고.
평소에는 대형 마트에 치여 힘을 못 쓰던 도심 재래시장들에도 모처럼 손님들이 넘쳐났습니다. 추석 한가위 대표 음식인 송편. 하지만 이제는 가족 모두 둘러앉아 직접 빚는 것보다는 떡집을 이용하는 것이 대세가 됐습니다.
요즘은 집에서 안 만들고, 안 만들고 이제 다 사지요. 다 사 먹지요.
오랜 경기 침체 속에 찾아온 명절이지만 시장 상인과 주부들에게 오늘 하루만큼은 더도 말고 덜도 말았으면 싶은 날이었습니다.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
추석 연휴 첫날인 오늘 고속도로에서 차량들이 제속도를 내면서 수월한 귀성길이 이어졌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전남본부에 따르면 이 시각 현재 서울을 출발할 경우 서울에서 광주, 목포까지 평소 주말과 비슷한 수준인 세 시간 삼십 분 안팎이 걸리고 있습니다. 또 차량 정체가 가장 심했을 때를 기준으로도 다섯 시간이 채 걸리지 않는 등 오늘 하루 귀성길 정체가 가장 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빗나가면서 내내 원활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도로공사는 내일 새벽부터 다시 고속도로 정체가 시작돼 추석 당일날인 모레 귀경 차량이 가장 많이 몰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전남을 방문하는 귀성 차량이 이백만 대를 넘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연휴 동안 하루 평균 귀성 차량이 삼십만 대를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추석 당일인 모레 팔 일에는 귀경 성묘 차량이 한 대 섞여서 하루 교통량이 역대 최대인 사십일만 팔천 대로 가장 혼잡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인 오늘 전남 서남해 백길에도 섬 고향을 찾는 귀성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목포항과 완도항 여객선 터미널 등지에는 오늘 하루 승객과 차량으로 크게 붐빈 가운데 백길 수송은 순조롭게 이루어졌습니다. 열세 개 항로 이십여 척의 여객선이 특별 수송에 들어간 여수항 여객선 터미널에도 오늘 하루 육천여 명이 배편으로 섬 고향을 찾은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올해 광주 비엔날레 전시는 시각적인 작품들의 음향 효과와 연극적인 요소들이 융합돼 작품의 역동성과 실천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예술가들과 시민들이 함께 꾸미는 십여 가지 퍼포먼스를 찾아보는 것도 올해 전시의 즐길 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두 줄로 늘어선 사람들이 전시실에 들어서는 관람객들에게 인사와 악수를 청합니다. 터키 출신의 한 참여 작가는 한국을 여행하며 각 지역의 소주를 모아 오픈 바를 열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관람객들은 이곳에서 술 한잔을 마시며 소주가 생산되고 소비되는 사회적 맥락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전시장을 둘러보는 동안 이처럼 다양한 퍼포먼스와 마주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되게 뭔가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어, 관람을 하면서 뭔가 참여도 하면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역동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신진 작가에게 주는 예술상을 아르헨티나와 프랑스 퍼포먼스 작가들이 수상했을 정도로 올해 광주 비엔날레는 역동적인 표현에 높은 비중을 실었습니다.
저는 제 세포가 되게 살아있다고 느꼈거든요. 되게 인간으로서 무궁무진하게 다양한 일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고.
대형 작품 안으로 들어가는 관람객의 이름을 큰 소리로 외쳐주고 두 여성이 마주 앉아 한 권의 책을 우리말과 영어로 소리내 읽기도 합니다.
While Hyunsu listens some kind of weird sounds.
전시장 곳곳에서 펼쳐지는 십여 가지 퍼포먼스에는 사백여 명의 광주 시민들이 참여합니다. 낡은 형식을 파괴하고 다양성을 추구하는 퍼포먼스들은 터전을 불태우라는 올해 비엔날레의 주제를 명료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전라남도가 이번 추석 연휴 동안 가족과 함께 가볼 만한 여행지 열 곳을 골라 추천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선정한 여행지 십 선에는 무안 갯벌 생태전시관과 완도 수목원, 전남 농업박물관, 해남 공룡박물관이 포함됐습니다. 또 장성 축령산 편백숲길과 순천의 낙안읍성, 여수의 야경, 국립나주박물관, 보성 한국차박물관이 추천을 받았습니다.